쿤팍 1234님께서 다운스윙 시 목표 방향으로 클럽을 던지기가 어려워요. 어떨 땐 안쪽으로 잡아채기도 하고 신경을 너무 많이 쓰면 너무 바깥쪽으로 던져지기도 합니다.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제가 그러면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당겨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킨윙이라고 하죠. 이렇게 왼팔이 이런 식으로 당겨지는 이런 샷도 많이 나오시고 이걸 안 하려다 보니까 너무 바깥으로 내미는 동작을 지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3만 개 지금 막 돌파했습니다.
아, 네.
박빙인데요, 박빙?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동작을 보시면 당길 때도 왼쪽 겨드랑이가 벌어지게 되고 너무 멀리 내치려고 할 때도 이쪽 겨드랑이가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쪽이 너무 벌어지면서 생기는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 겨드랑이를 붙이고 스윙을 해주시면 올바른 궤도로 팔로우 스루가 나갈 수 있는데 간단한 드릴을 알려드리면 왼쪽 겨드랑이에 이제 장갑을 끼고 장갑을 떨어뜨리지 않고 스윙을 하시는 건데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빈 스윙을 먼저 해볼게요. 네, 피니쉬까지 하지 마시고 안 떨어뜨릴 수 있는 만큼만 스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공을 쳐보겠습니다.
피니쉬는 안 하고 팔로우까지만.
네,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좀 반복적으로 하시면 올바른 궤도로 팔로우가 나가게 되는데 만약에 제가 딱 당겨보도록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당겨지면 왼팔이 벌어지면서 장갑이 떨어지는 이런 미스샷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장갑이 떨어졌어요.
많이 당기거나 내치시는 분들도 항상 왼쪽 겨드랑이를 좀 몸에 붙이고 스윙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올바른 팔로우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